안녕하세요. 전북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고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타샤 아저씨입니다. 타샤 누나분들 안녕하세요. 아침 시간인데 이른 아침은 아니고요. 그냥 오전 한 9시 못 됐네요. 3월 15일 까치도 울고 날씨는 이제 기온차가 커요. 기온차가 크고 이제 정말 한 5일 정도 그 기간 안에 봄이 딱 느껴질 정도로 멀리서 까치 소리 들리세요? 새소리도 봄처녀 오시네? 그 가곡이 생각날 정도로 봄이 다가왔는데, 제가 봄이 다가온 걸 또 왜 느끼냐, 뽑아도 뽑아도 풀도 많고 꽃도 피고 풀도 피고, 이렇게 잔디밭에도 꽃도 피고 풀도 피고 화분 안에도 꽃도 피고 풀도 피고, 지금 이게 전부 잡초잖아요.
잡초. 사실은 일하려고 생각지도 않다가 장갑도 안 껴가지고 손톱이 막 아픈 거 있죠. 방금도 몰랐는데 세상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손톱이 갈라져서. 아니, 손 이거 갈라진, 방금 저도 몰랐어요. 지금 풀 뽑으려다 알았는데 여기 새싹이 돋아나고 있죠. 여기요. 여기 풀도 돋아나고 있고요. 풀 뽑아야 돼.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이게 그건데 그 뭐더라? 아이, 작년에 또 누나분들하고 얘기했던 건데 이렇게 좋네. 새소리 들리세요? 풀도 반이 나고 꽃도 필라고 하고 온통 이 누나분들한테 풀 뽑는 거 보여드리면 안 되고 예쁜 꽃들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래도 누나분들하고 대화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보세요. 이게 이건 체리세이지였는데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추워서. 요거는 풀이고요. 요 당근 같은 거는 또 풀인데 이름이 내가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요거는 무슨 국화죠? 수레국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가을에 피는 가을 국화 뭐야 <laughs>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벌써 여기도 세상에 지금 풀인데 풀 막 반 막 꽃 반, 이게 뭔지 아시죠? 수국이요. 수국. 수국 반, 꽃 반, 그냥 이런 것도 좀 깨끗이 제거돼야 예쁜데, 그러니까 화단은 좀 이렇게 건불만 없애도 예뻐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심은 건 아닌데 이렇게 복합으로 나는 것들은 이거 풀이잖아요. 풀 반, 막 고기 반, 이렇게 요거 보이시죠? 요거 좀 풀이잖아요. 아니요, 꽃이잖아요.
뭐가 꽃인지 풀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빼. 제가 누나들은 다 알 텐데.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 종일 걸리는 거죠. 이것도 하다가 풀 하다가 관리하다가 지금 가게 문도 안 열고 이렇게. 에휴, 이거 다 보여드리면 이거 안 죽었네. 세상에. 이게 얼마나 예쁜데 이름은 또 모르는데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따 피잖아요. 그럼 이거 싹 갖다가 가게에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 누나분들이 이쁘다 막 그래. 근데 이거 이 야생화 진짜 생명력 강하다니까. 이거 살려놔야 되겠네. 그래 쭉 해가지고 멋있게 요거. 근데 제가 이거를 가져다 놓아가지고 가게에다 막 놓기만 하면 다들 예쁘다는 거예요. 이것도 풀이죠. 그냥 풀 안 보고 그냥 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그거예요. 이건 풀이고, 이 속엔 이건 풀이 아니고 요건 풀이고, 이 풀이고, 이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손톱이 그 손이 갈라지더라고. 이렇게 하면. 이건 풀이네. 비슷해요. 그냥 풀하고 꽃하고 비슷해. 비슷해. 그리고 또 원하지 않는 곳에 피면 그것도 풀이야. 이건 샤스타 데이지인데 이것도 원하지 않는 곳에 피는 풀이고, 이건 노란 애기 달맞이 꽃인데 노란 애기 달맞이 꽃 진짜 예뻐요. 제가 또 무서워하는 꽃 겸 풀 같은 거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있고, 아까 누나분들하고 말하기 전에 또 한참을 여기 풀을 좀 뽑았어요. 여기 좀 풀을 뽑았어. 왜 이렇게 풀이 많이 나는지. 뽑아도 되지도 않아요. 코로나하고 똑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코로나하고 똑같네. 티도 안 나. 어떻게 감당이 안 되네. 그치만 꽃들도 많이 났기 때문에 꽃들도 또 다 풀 이겨내죠. 이것도 풀인 것 같아. 이것도 풀이지만 요거 지금 수국 피고 있잖아요. 수국 꽃이 피는 게 아니라 우리 누나도 수국 핀다니까 착각하시기도 하고 또 지적해 주셨어. 수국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요. 신발 벨 있는데 또 들어가야 되겠네. 여기도 풀도 좀 뽑고, 여기 보세요. 수국 꽃대가 진짜 이렇게 막 엄청 올라오잖아요. 이게 이런 느낌 저 좋아하거든요. 이런 느낌. 그리고 아침에 이슬이 맺혀가지고 아침에 딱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찍을까 말까 하다가 찍었는데, 풀도 어떻게 이쁘게 잘 자라나는 것 같아. 겨울에 이게 깨졌어요. 어제 이거 벗겨냈어요. 벗겨냈더니 이거 벗겨냈어요. 풀인지 뭔지 감당도 안 되고 누나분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게 원하는 건데 이게 풀이잖아요. 지금 죽었는 줄 알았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죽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게 엄청 이렇게 작은 작은 거 새싹 올라오는 거 몰랐는데 최근에 심은 거고 작년에 심은 거 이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풀 많네. 이게 풀인가? 뭔가 풀 아닌 것도 있는데 막 제가 모르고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이거 보세요. 막 뭐가 떨어졌는데 살살살살 뭐가 또 나와. 이게 풀인지 어쩐지 아마 풀 가능성이 많겠지만 무슨 씨가 이렇게 떨어져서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가 나긴 나잖아. 풀씨인지 꽃인지 제가 뿌리긴 뿌렸으니까 뭐를 꽃씨도 이게 풀이잖아요. 이런 거 한 번씩 제거를 해줘야 꽃들이. 이게 그렇게 무섭다니까요. 제가 지금 이게 풀인데 이게 지금 제 꽃밭을 다 망가뜨리고 있어요.
제 꽃밭을 망가뜨리는 의외로 이 복수초는 되게 오랫동안 잘, 여기 있네. 여기. 그래서 이 꽃밭을 망가뜨리는데 죽지도 않고, 여기 보세요. 이게 그거잖아요. 뭐야, 작약. 제가 무서워하는 풀이 많은데 여기 뭐라 그래, 아이리스? 죽은 줄 알았더니 여기 보세요. 피고 있잖아요. 살아가지고 막 싹이 올라오는 거 있죠. 저기 쥐손이, 제 거 쥐손이는 야외에서 피니까 제가 조금 무서워하는 게 이거예요. 이거 이런 것도 지금 이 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중요한 건 풀들이 먼저 나온다는 거야. 이게 제가 최고 무서워하는 풀이에요. 보세요. 여기 아이리스 옆에 많이 자랐죠? 이것들 때문에 아이리스를 다시 캐야 될 모양이에요. 이게 엄청 튀어가지고 꼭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이 원하지 않는데 피면 풀이잖아요. 근데 저게 뭐하고 비슷하냐면 제비꽃 있죠. 제비꽃. 우리가 제비꽃 야생에 피잖아요. 제비꽃이 얼마나 무섭냐면, 제비꽃도 예쁜 제비꽃은 좋은데 저런 것들은 툭 튀어가지고 씨가 여기서 툭 이렇게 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원하지 않는 장소까지 가는 거야. 요것도 씀바귀, 얘 무슨 씀바귀라 하나? 요것도 엄청나게 무서운 풀이고, 얘는 그래도 나 이렇게 옆으로 가니까, 이제 물론 씀바귀 그 민들레처럼 홀씨 같은 것이 날아가니까 그것도 무섭지만, 오, 여기 보세요 누나분들, 웬일이니. 이거 또 주인도 몰래 피고 있다가 이거 나중에 앞에 갖다 놔야 되겠다. 이거 이런 거를 또 갖다 놔줘야 이렇게 좀 제거하고, 건불 이렇게 밉지 않게 제거하고 이걸 한번, 아직 가게 문도 안 열었어요.
여기다 놔야겠다. 오, 좋아. 이게 꽃도 많으니까 풀도 많지만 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이쪽이 좋겠다. 이렇게 해놔야지. 이렇게 바꿔놨어요. 예뻐. 거기서 있는 것보다 여기로 오는 게 낫죠. 누나분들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금방 금방 지나갔네. 이제 대화. <laughs> 우리 나비는 거의 강아지예요. 벌러덩 눕고 그냥 저만 보면 누워버려. 근데 다 누워, 다 누워. 이 아지랭이 사이에도 원하지 않는 풀들, 여기 아까 그거 톡톡 튀는 그 무슨 제비꽃 같은 게 피고. 그러니까 정원에 오면 손이 나만 알 날이 없어. 보세요. 여기가 갈라질라고 그래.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장갑을 꼭 끼워야 되는데 살짝 구경 왔다가 풀 보면 안 뽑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건 잔디네. 여기 아침에 이슬이 싹 맺힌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게 풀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비비추인데, 이렇게 비비추 사이에 있으면 비비추 죽을까봐 뽑지도 못하고, 이게 참, 이거 풀이에요, 풀. 세상에 풀. 이게 원하지 않는데 비비추 사이에 풀이, 이게 비비추보다 더 많으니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쥐손인데, 쥐손이 이제 피네. 제 건 야생화 건 벌써 폈더니. 일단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방금 아침에 또 와가지고 이렇게 흙을 덮어줬어요. 앵두나무 덮어주고, 이렇게 길었잖아요. 이렇게 가지가 길었는데 요거 잘라줬어요. 내년엔 여기서 이제 가지가 많이 필 거예요.
이렇게 다 봄이니까 이제 새싹, 이건 풀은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면 풀은 아니고 내가 원하지 않으면 풀. 그러니까 이게 정의가 주인이 원하지 않으면 풀이에요. 누나분들도 내가 누나라고 하면 다 누나인 거야. <laughs> 제가 그 표현이 좀 그렇나? 이렇게 누나분들, 여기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갤러리예요. 누나분들 또 한 번씩 찾아주시고 이렇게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이렇게 살아요. 아침에 정리하려고 잠깐 정리 이거 할 거예요. 여기 건불들 다 트럭 가져와서 싹 정리하고, 저기 있던 묵은 거, 그 다음에 쓰레기들 다 없애고. 정원이 막 맨날 예쁠 순 없지만 이런 느낌으로 그냥 살고 있네요. 곧 있으면 하루가 다르게 막 꽃들도 피어나고 고민이 돼요. 요거 이제 나물 전지를 해야 되는데 또 할까 말까. 일은 항상 진행형인 것 같아요. 오늘 끝났어 하면 내일 다시 시작이라서. 지금 벚나무도 새싹이 막 돋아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꽃 피고 새싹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꽃대가 곧 나올 것 같아요. 며칠 안 남았어요. 이거 한 10일, 20일 중이면 벚나무도 꽃이 필 거예요. 누나분들 고맙습니다. 여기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꽃 정원 빈티지 좋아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예요. 이 근처 오실 일 있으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